안녕하십니까, 땡초입니다. 오늘은 10월 23일 목요일입니다. 어제는 제가 원래 오늘 하차하는 거를 싣고 와서 오늘 내리는 거였는데, 어제 하차장을 통해서 어제 내리고 집에 왔고요. 어제 저녁에 여기 경주 안강에서 경남 창원 가는 거 하나 잡아놓고 이제 차로 갑니다. 지금 시간 9시 20분, 10시에 상차거든요. 그래서 지금 천천히 차 대나는 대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일은 여기서 경남 원래 창원에 안 가려고 했는데 요즘에 또 보리 냄새가 살살 납니다. 보리 고개가 올란지 이제 어플 콜수도 뭐 월요일보다 많이 지금 줄었고요. 그래서 이제 또 뭐 제가 제 욕심 부릴 게 아니라 이제는 어플에 떠 있는 대로 발 빠르게 움직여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가서 차 정비가 아니고 시동 켜고 일단 상차 하러 가 보겠습니다. 오늘 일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We don't talk anymore. We don't talk anymore. We don't talk anymore like we used to do. We don't love anymore. What was all of it for? Ooh, we don't talk anymore like we used to do. We don't talk anymore. We don't talk anymore. We don't talk anymore.
경주 안강 여기 퓨리신가? 여기서 이제 저 드럼 저 파란 거 저거 10팔레트 상차해서 지금 창원 진해구 신항으로 갑니다. 신항은 아닌 것 같고요. 신항로 쪽에 회사입니다. 그래서 1시에 하차라서 지금 시간이 10시 22분인데 시간은 뭐 12시 한 반쯤에 도착할 것 같고요. 가서 일단 내리고 올라가는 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경남 창원에서 하차는 잘했습니다. 빨리 해주네요. 빨리 하고 나와서 지금 이제 경기 군포 가는 거랑 안양 가는 거 두 개를 잡아놨거든요. 그렇게 하니까 7.1m 정도, 7.1m 정도 적재함을 썼고요. 나머지 1.4m가 남았는데 뭐 7.8m 7.4m에 아니다, 7.1m입니다. 7.1m의 무게는 두 개 합쳐서 한 4톤 정도 됩니다. 잡아놨고 뒷짐은 뭐 두 팔레트 있으면 싣고 없으면 그냥 갈까 합니다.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상차지 한 70km 정도 갑니다. 이게 공차 같지만 어차피 올라가는 길, 항상 얘기하지만 코스를 짜도 역으로 반대로 가는 게 아니라 이거는 이제 가는 길 쪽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뭐 어차피 올라가는 길 쪽이기 때문에 잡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올라가면서 저 부산 기장에서 6팔레트 수건 싣고요. 그 다음에 울주 두서에서 5팔레트 싣고, 그게 오늘까지 지금 현재까지 잡아놓은 짐입니다. 일단 상차로 갑니다. 가면서 올라가는 집 두 팔레트라도 있으면 뭐 시흥, 안산까지 봅니다. 지금. 그러니까 군포 내리고 안양 내리고 그렇게 할 계획이거든요. 뭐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런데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일단 상차로 가겠습니다. 기장에서 수건 6팔레트 상차했습니다. 지금 이제 울산 두서면으로 갑니다. 여기까지도 거리가 한 45km 정도 나오네요. 뭐 누차 말씀드리지만 가는 길입니다. 예, 일단 가서 또 한번 실어 볼게요. 날씨가 또 흐려집니다. 하늘에 먹구름이 드리웁니다. 자, 안전운전 하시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푹 쉬고 출발합니다. 지금 시간이 9시 15분. 이제 고속도로 3km 정도 남았습니다. 저희 집에서 고속도로가 저희 집 옆에 바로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집에 가서 저녁 먹고 그 다음에 쉬고 분리수거도 좀 하고 한잠 잤습니다. 1시간 반 정도 자고 이제 출발했습니다. 안양, 오늘은 안양 먼저 갑니다. 안양 갔다가 그 다음에 군포로 내일 군포 농심으로 갑니다. 농심. 농심부터 가면 안양 하차지는 9시에 하차를 해달라고 꼭 좀 부탁하더라고요. 그래서 알았다 했는데 농심은 8시부터 한다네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농심은 좀 큰 회사잖아요. 그래서 가면 대기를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래서 농심에 얘기를 해서 그 담당자한테 얘기를 해서 제가 9시 이후에 가겠다고 아예. 그래서 군포 갔다, 안양 갔다가 군포로 갈 겁니다. 그래서 내일 하차하고 나면 10시 좀 넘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내일 그 오전에 움직이면서 짐을 미리 잡아 놓을 거기 때문에, 그렇게 잡고 하차 끝나고 나면 바로 집으로 복귀할 짐을 계획을 해서 할 겁니다. 저마 지금 핫스팟가 끊겼나 봅니다. 지금 자꾸 시끄럽게 합니다. 일단 가보겠습니다. 일단 올라가서 좀 쉬고 내일 하차하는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오늘 잠을 좀 잤더니 컨디션 깔끔하고 괜찮습니다. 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0월 24일 금요일입니다. 지금 이제 첫 번째 하차하려고 군포에 어제 와서 뭐 자기들 주차장하고 뭐 이래 걸쳐가 자면 된다 했는데 주차장이 너무 작아요. 그래서 어제 한 20분 헤맸습니다. 잘 곳을 찾아서. 자고 이제 하차하러 갑니다. 지금은 8시 50분이고요. 9시에 내리기로 했는데 미리 가봤자 차 댈 데도 없을 거고, 이제 도착하면 8시 한 50분 정도 도착합니다. 거기 대놓고 이제 한 10분 정도 기다렸다가 하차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집에 가는 짐을 보고 있는데 뭐 썩 뭐 아직까지는 마음에 드는 게 없네요. 그래서 일단 인천으로 가야 되나 고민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요거 하차하고 그 다음에 저 군포 하차로 갔다가 그래 하차 다 마치고 뭐 요래요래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좀 이따 영상 켜겠습니다.
Mala fama, mala fama, se la pasan diciendo que soy mala, porque no me aguanto drama de nada. Dime si vienes a mi cama, a mi cama. Mala fama, mala fama, se la pasan diciendo que soy mala, porque no me aguanto drama de nada. Dime si vienes a mi
첫 번째 하차 했습니다. 안양에 했고요. 안양 하차지에서 두 번째 하차지 군포시 농심 7.7km 나옵니다. 지금 출발해서 지금 이제 4.5km 남았거든요. 가서 하차하고 이제 집에 가는 짐 잡아보겠습니다.
Mala fama, mala fama, se la pasan diciendo que soy mala, porque no me aguanto drama de nada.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이거 싣고 이천에 3.9m.
점심 먹고 안산에서 상차는 했고요. 그래, 안산에서 상차 다 하고 또 여기 지금 이천에 와서 물건 실었습니다. 아까 안산 상차하고는 제가 영상을 전화 와가지고 못 찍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천에서 찍었고요. 이제 이천에서 지금 안성으로 갑니다. 한 30km. 가서 마무리를 할지 좀 이래 적재함이 남긴 남는데 공간이 일단은 이렇게 짐이 없으니까 일단은 안성에 거 실으면 끝날 것 같긴 해요. 근데 지금 지켜보는 게 하나 있는데 안성 바로 옆에 평택에서 포항 가는 게 하나 있는데 지금 고민 중입니다. 일단 안성에 가서 한번 실어보고 다시 영상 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0월 25일 토요일입니다. 현재 시간은 7시 40분, 8시에 하차가 있어서 나와서 이제 차 탔습니다. 오늘은 포항 죽도동 쪽에 극광사라고 조명회사 큰 데가 있어요. 조명 파는 가게죠. 거기에 8시에 하차를 하고 그 다음에 경주 안강 한 15km 정도 가서 경주 안강 하차를 하고, 안강인데 주소지가 사방리입니다. 사방리. 사방리면 형곡하고 가깝거든요. 그래서 어제 제가 그 안성에 두 개가 떠 있었는데 그중 하나를 잡을 때 형곡을 잡았던 이유가 바로 그 옆에라서 잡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총 세 곳에 하차를 할 겁니다. 일단 오늘 요거 내리고 오늘하고 내일은 계속 어플을 보면서 월착짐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하차로 가겠습니다.
Mala fama, mala fama, se la pasan diciendo que soy mala, porque no me aguanto drama de nada. Dime si vienes a mi cama, a mi cama. Mala fama, mala fama, se la pasan diciendo que soy mala, porque no me aguanto drama de nada. Dime si vienes.
자, 첫 번째 하차는 했고요. 이제 두 번째 하차 다 왔을 때 내비가 조금 두 군데 다 이상해요. 그래서 길 road view를 봐도 들어갈 길이 아니고, 그럴 때는 정말 저도 처음에는 가서 많이 당황도 했고 차도 빠져봤고 했는데, 그럴 때는 하차지 전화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웬만하면 다 알려줍니다. 저도 지금 전화를 하니까 저분이 저한테 지금 데리러 왔어요. 그래서 지금 내비대로 따라오면 차 못 들어온다고 나오셔가지고 지금 큰 길로 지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저기 앞에 포터가.
500m 앞 우회전입니다.
혹시나 뭐 다 아시겠지만 혹시나 이제 신입 화물기사분이 계시면 하차지는 내비를 봤을 때 이거 아니다 싶을 때는 언제든지 전화해서 하차지 사장님에게 물어보고 길 찾아가시는 게 정답입니다.
좌회전입니다.
자, 일단 이렇게 따라가서 하차 한번 해 보겠습니다. 이제 한 팔레트 내렸습니다. 수작업이네요. 제가 하는 건 아니고 여기 외국인 노동자들이 하는데 여기 부추밭입니다. 부추밭에 여기 저 하우스가 요렇게 있잖아요. 이거 뭐 25동인가 그렇다는데 요거 위에 치는 비닐이랍니다. 근데 비닐도 속 비닐이 있고 겉 비닐이 있다네요. 그렇게 해서 지금 내리고 있는데, 안 그래도 사장님하고 대화를 하다가 외국인 노동자들 잘해주시라고 얘기하니까 안 그래도 지금 쟤네들이 분위기가 되게 안 좋답니다. 왜 그러냐 하니까 캄보디아 노동자 2명입니다. 근데 요번에 우리 언론에 빵 터졌죠. 캄보디아 지금 가가지고 살해당하고 이런 게 있어서 쟤네들이 되게 지금 자숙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안 그래도 제가 그랬습니다. 뭐 몇몇 놈이 나쁜 놈이지 왜 전부 사자바가 나쁜 놈으로 뭐냐고. 사람들이 인상이 되게 좋아요. 이게 우리나라든 무슨 나라든 다 똑같지만 몇몇이 나쁜 놈입니다. 나머지는 다 좋고 열심히 합니다. 자, 하여튼 여기 공기 좋습니다. 아까 저 첫 번째 하차지에서 여기까지 한 20km 왔는데요. 여기서 이제 다음 하차지는 한 7km, 여기서 맨 같은 길 쪽입니다. 자, 요거 내리고 요렇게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저 외국인 캄보디아 노동자 한 분은 되게 젊으시고 한 분은 연세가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저보다는 아마 어릴 겁니다. 근데 저 나라에도 요 사장님 얘기하시는데 요 나올라 하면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뭐 한 1억 정도를 로비를 해야 된답니다. 근데 여기서 버는 게 저 나라에서는 거의 뭐 반년 이상 버는 거 이상을 번다니까 그래도 그나마 응원하고 싶네요. 무사히 여기서 외지생활 잘하고 무사히 자기 나라 가서 좀 부유하게 재밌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한번 사는 인생 재밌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하여튼 그렇습니다. 예. 자, 완전 촌입니다. 자, 하차 했습니다. 한 팔레트는 수작업 했고요. 두 팔레트는 이제 지게차로 내렸습니다. 지게차가 갑자기 어디서 났냐?
저 뒤에 짐 싣고 온 사람이 저 비료차인데요. 비료차인데 지게차를 뒤에 싣고 왔네요. 그래서 뒤에 싣고 와서 두 팔레트를 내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는 좀 빠르게 내리고 이제 나왔습니다. 마지막 하차로 가겠습니다.
Mala fama, mala fama, se la pasan diciendo que soy mala, porque no me aguanto drama de nada. Dime si vienes a mi cama.
어제 안산, 이천, 안성 이렇게 세 군데서 상차한 물건들 하차 완료했습니다. 현재 시간은 7시 55분이고요. 지금 이제 월착짐을 좀 보다가 없으면 집으로 갈까 합니다. 집에서도 간간히 보고 올라가는 짐이 있으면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 농담으로 보리냄새 보리냄새 그러는데 이제 보릿고개, 즉 일이 없어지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또 열심히 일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도 뭐 애들이 한참 이제 학업을 해야 되는 그 시점이라서 또 열심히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열심히 할 거고요. 어제 안 그래도 대형 이제 제가 자주 보는 유튜버 그 영상을 보니까 또 사고 영상을 올리셨던데 그분이 사고 난 건 아니고요. 근데 진짜 화물인들은 하루에 거의 뭐 일 자체가 운전이기 때문에 정말 이 방어운전, 앞차와 거리, 그 다음에 졸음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승용차들이 화물기사들에 대한 좋은 뭐 이미지를 가진 분들보다 좀 화물인들을 안 좋게 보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럼 운전을 또 좀 난폭하게 지멋대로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화물차들 중에서도 운전 진짜 얼마 전에 한 2, 3주 전에 화물차 진짜 와 모는 거 보는데 욕 나올 정도로 비매너적인 분들도 계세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네, 이게 다 같이 상생하고 서로서로 윈윈하는 길을 가려면 이 모든 분들이 다 잘해주면 좋지만 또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또 우리가 더 조심해야 되고 그런 부분이니까 화물은 다른 게 없습니다. 운임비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안전이고요. 그 다음에 물건을 아무 이상 없이 하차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른 이 뭐 옆에 이런 전자장치는 없어도 적재함 이제 카메라는 달고 다니는 이유가 일단은 운임비보다 물건이 비싸잖아요. 그래서 물건을 좀 이렇게 단둘이 잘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항상 보면서 가고, 결박이 잘 돼 있는 상태에서 저녁에 밤에 올라갈 때 한 번씩 이 적재함 카메라 켜놓으면 앞이 잘 반사돼서 안 보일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좀 끄고 다니기도 하는데 다른 거 없습니다. 안전운전, 사고 안 나고 건강하게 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땡초 이번 주 일은 여기서 끝입니다. 자, 일단 다음 짐을 잡으면 영상을 켤 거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또 뭐 부족한 땡초의 부족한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찍는 거니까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재밌게 그냥 아 임마 열심히 하네 그런 것만 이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도 댓글이 두 개가 하나가 올라왔는데 뭐 혼자 가는 건 영상에 올리지 마라, 안 좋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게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플에서 잡은 겁니다. 5톤 차에 올라온 어플에서 잡은 거고요. 이거를 뭐라 한다고 해서 눈 하나 깜짝 안 합니다. 그래도 감사하게 또 그 영상을, 그 답글을 올렸길래 제가 뭐 이거는 정상적으로 난 잡은 거다 라고 해명을 하니 밑에 분 한 분이 또 신경 쓰지 말라고 그냥 능력껏 하시면 된다고 그렇게 또 든든하게 또 이렇게 답글 달아주신 분도 계셔서 감사합니다. 아무쪼록 이번 주 땡초의 이번 주 일은 여기서 끝입니다. 이번 한 주 그래도 알차게 일했습니다. 감사합니다.